안녕하세요 여러분. 또 새로운 아침이 밝았네요. 오늘은 금요일. 아우, 한 주가 왜 그렇게 빨리 가고요. 한 달도 왜 그렇게 빨리 가는 거예요? 옛날에 그 나이 이꼴 가속도라고, 어머, 육십 살 이제 육십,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나 봐요. 아, 육십, 육십 살 중반이면은 오, 어떤 속도로 달리는 건지 여러분 감이 오죠? 저 오늘은 뭘 할까 정원을 한 바퀴 서성이다가 어, 곧 이제 장마가 시작되잖아요. 모든 음, 이게 여름의 절정에 달해 가지고 지금 모두 모두 여기 샤스타 데이지도 꽃이 끝물이네요. 어, 그래서 막 웃자라고 또 먼저 꽃 핀 그 꽃자리 조파, 그 요 이제 얘네들은 안개, 안개 자엽나무는 벌써 이렇게 꽃진 자리를 다 잘라줬어요. 또 새로운 싹을 틔우면서 꽃이 또 피워줄 거고요. 아, 요런 데도, 요런 데는 손볼 건 없지만 저는 지금 오늘 저 돌틈 사이에, 돌틈 사이에 이제, 어, 조팝, 먼저 핀 조팝을 데드헤딩을 시켜, 시켜주려고 그래요. 그러면 또 꽃을 볼 수 있거든요. 이 홍가시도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잘랐더니 벌써 뾰족뾰족 빨간 잎새들이 나오네요. 음. 그래서 이제 여름이 계속 장마가 지다 보면은 장마가 지기 전에 미리미리 손질을 안 하면 완전히 정원은 정걸이 될, 되겠죠. 아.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별로 손볼 게 없지만 저는 오늘 돌틈 사이 꽃들을, 나무들을, 웃자란 가지들을 한번 싹 정리를 해 주려고 그래요. 또 비가 오려고 하는지 날씨도 햇빛도 쨍쨍 나지 않아 가지고 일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. 음, 하얀 붓꽃, 붓꽃도 하도 예뻐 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자주 보려고 심었었는데 원래는 또 꽃대도 많이 나와주고 있네요. 여기 수레국화도 아직은 더 볼만해서 둘라고 해요. 음, 이제는 이제 쟤네들이 많이 나올 때죠. 비비추, 원추리, 또 호스타 이런 아이들이 꽃을 피울 때예요. 그래서 꽃은 가을이 될 때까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음, 얘네들도 며칠 전에 잘라줬는데 이렇게 얘네들은 맨 처음에 이렇게 나올 때 빨간 꽃, 빨간 잎새를 띄우기 때문에 화려함이 더하죠. 여기 산 어아리, 미니 어아리도 지금 이제 다 지고 있네요. 근데 얘네들도 지면 끝까지 한번 잘라주고요. 어, 요즘에는 잘라줄 일이 많아요. 그래서 어, 장미도 전부 다 피고 져서 제가 끝을 다 잘라줬어요. 그래야 또 새로운 잎이 나오고 그러니까. 음, 아이고, 핑크색 아나벨. 얘도, 얘, 얘들도 정말 색감이 좋죠. 그리고 빨간 백합도 지금 제가 보이는 쪽쪽 잘라주고 있고요. 왜냐면 그래야 이제 또 뿌리도 구근도 좋아지고 하니까. 얘는 누드베키아예요. 꽃씨가 날아가지고 여기에 저희 집 누드베키아가 많았는데 여기서 이제 꽃대를 머물고 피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여기 부분, 여기 부분, 이 붉은 조팝이 지금 한참 피고 있는데 어, 얘들만 남기고 한번 쭉 잘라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사실 저희 집은 제가 구석구석 이렇게 다 꽂아놨기, 심어놨기 때문에 풀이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들여다보면은 많아요. 음, 예, 얘네들은 남천 꽃이죠. 얘네들이 진자리는 전부 다 빨간 남천 열매를 맺겠죠. 아, 근데 요즘 아, 왜 이렇게 사는 게 뒤숭숭한지 <laughs> 아, 그 한 번씩 애들 말로 기딸린다고 해요. <laughs> 아, 자, 이게 십 년 만에 제가 이제 사계장미가 양쪽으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피기 시작하는데 피었는데 후드러졌죠? 얘들도 저희 앞부분은 제가 이제 이렇게 마주치는 부분은 지금 아침에 잠깐 잘랐는데, 아, 자, 산수국, 산수국도 그 얘들 그렇게 꽃을 많이 보여주질 않네요. 음, 꽃이 많지 않아. 백일홍도 지금 저기도 제가 심지 않았는데 씨가 날려가지고 이렇게 많이 컸어요. 목대도 많이 굵어지고. 지금 어, 병꽃하고 얘네들, 얘네들 들쑥날쑥 꽃 피고 졌는데 그래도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어, 미리미리 하려고 해요. 아이고, 무궁화 꽃도 요 꽃대가 많이 왔네. 그쵸? 꽃대가 많이 오고.
이 붉은 조팝은 정말 세력이 장난이 아니죠. 그래도 이쁘니까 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르고, 또 초롱꽃도 진자리 잘라주고, 그래야지 정원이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 되니까 이를 찾아서, 가드너는 일을 찾아서 해야 되나 봅니다. 그래도 또 이 일하는 시간에는 뭐랄까 그 생각이 없어져요. 그래서 사람들은, 저 또한 그렇지만 별것도 아닌 것에, 아무것도 아닌 것에 따지고 보면 많이 번민하고 힘들어하고 그러죠. 그래서 아, 여기 마치목, 마치목도 이 자리는 되게 좋은가 봐요. 저쪽에 있는 애는 안 이쁘게 자라는데 얘는 많이 자랐어요. 그리고 찔레장미도 이제는 슬슬 지고 있네요. 쟤네들도 이렇게 흔들어 보고 꽃이 떨어질라 치면 잘라주는 게 좋아요. 얘는 저게 미산딸나무인데 씨가 날아와 가지고 여기 나와서 제가 안 뽑고 있어요. 음. 자, 요즘에는 저기 보이는 그 장미, 어, 장미 기린초, 그리고 어, 블루세듬. 아이고, 어머, 어떡해, 망가졌나? 블루세듬, 블루세듬 꽃도 가서 보여드릴까요? 그냥 마음이 뒤숭숭해요. 그럴 때는 일을 해야 될 것 같아. 꽃댕강나무도 지금 꽃대를 엄청 먹어먹죠? 얘들이 향기도 너무 좋아서 정말 정원에 꼭 심어야 될 것 같아. 요 블루세듬 꽃 보이시죠? 예요. 얘들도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아서, 응? 예뻐. 가슴이 막 저려오는 그런 날들이에요. 그래서 오후가 되면은 괜히 어지럽고 기가 온몸에 기가 다 빠져가지고 어, 잠깐 쉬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나이가 자꾸 먹어가는구나, 이게 나이인가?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<laughs> 얘들도, 얘들, 얘 좀 보세요. 큰 끙에 황금 끙의 다리.
얘도 이제 벌써 지려고 하네. 얘가 꽃이 여기는 심지 않았는데 씨앗이 날아서 이렇게 하나가 피었네. 아, 무엇 하나 이쁘지 않은 게 없고. 아, 자, 아, 안개. 얘 안개꽃도 한 번만 심어 놓으면 씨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해마다 여기저기서 놔줘요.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어 이렇게 그 부담이 없죠. 바닥에 쫙 깔려서 이렇게 나는 아이들은 아무리 많아도 부담이 없어요. 그래서 얘네들은 많이 이렇게 바닥에 심어주는 게 좋겠죠. 음. 여러분, 아침에 눈을 뜨고 나오면 여전히 새는 새소리는 아름답게 들리고 얘들도 한껏 아침을 맞고 있어요. 제가 할 말이 없다. 그쵸? 여러분, 오늘도 또 일을 하다 보면 모든 게 잊혀지겠죠? 자, 어떤 것이든 답은 없는 것 같아요. 세상이 뒤숭숭하기도 하고 제 마음도 뒤숭숭하고. 자, 마음을 잘 부여잡고 오늘도 화이팅! 저는 가위로 싹둑싹둑 싹둑싹둑 마음의 근심을, 쓸데없는 근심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화이팅!